콤바인.
콤바인? 그거 콤바인이야, 지안아?
응.
또 해줘.
콤바인, 콤바인,
주먹 가위보, 주먹 가위보로 무얼 만들까? 무얼 만들까? 오른손은 가위, 왼손도 가위, 콤바인, 콤바인.
콤바인.
뭔데?
비싼 가방.
비싼 가방 보여줘.
아니, 아니, 아니 가방. 야,
너무 예쁘다. 메달도 보여줘.
너 이거 한번 매볼래?
그래. 나한테 줄래? 아니에요? Doctor, are you a doctor?
응.
Doctor, I don't feel well. I have a stomach ache.
응?
I have a stomach ache.
몸이 아파서 오셨어요?
네, I don't feel well.
응, 기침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여기 있습니다.
What is this?
잠깐만요.
Is it a prescription?
처방전이에요.
It is a prescription?
어, 처방.
Ah, okay. And will you give me a medicine? What is this?
책.
<laughs> Is it a reward?
응.
Because I get a good checkup?
응.
Good job. Thank you, doctor.
예.
카사킹! 진짜 카삭.
아니, 그거 카사킹 아니야.
아, 맛있겠다.
카사킹 아니야.
그리고 지안이의 치즈볼, 그 다음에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한 음! 화삭화삭해서 화삭킹이래. Of course, I like mermaid. This is my favorite character in the Disney. 이거 엄마 제일 좋아해. Yeah. 저 오늘 엄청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. <laughs> 지안이는 오늘 연극을 봤어요. 뭐 봤죠?
연극!
연극 제목이 뭐죠?
누가 내 머리 똥 싸서?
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. Who put on my head? 제가 오늘 애기 하원하고 편의점 갔다가 옛날에 소개팅하고 사귀었던 사람을 만났어요.
주황이 원래 있었어. 이거 주황이야.
어, 혹시 여기 있지 않을까. 옛날에 이 회사 다녔거든요. 그래서 약간 한번 생각은 해본 적이 있었는데 막상 만나니까 되게 당황스럽고 그 사람도 엄청 당황한 것 같았고 거의 한 십 년 된, 십 년 만에 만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드는 생각은 아, 좀 예쁘게 하고 나올걸. 약간 다들 여자라면 공감하실 텐데 뭔가 그 시절에 나와 지금의 나가 차이가 많을까 봐. 약간 그 사람을 의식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, 그대로네 이런 생각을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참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아이, 맛있겠다.
짠 거는 짠 그건.
You. 음, 너무 맛있겠다. 그럼 이제 외식 못해. 앉아. 됐어. 일로 와. 오리도 나오고 안아. 그러니까 이거 다 먹어.
아니 이거 다 먹고 또 시켜.
그래, 또 시키자.
어, 또 시켜줄게. 봐, 또 나오잖아, 지안아.
또 나오잖아, 계속.
계속 나와, 계속.
계속?
어, 계속 계속 나와.
만두가 더 맛있어.
어, 어, 안 돼.
아니 이 만두가 더 맛있어.
알았어, 더 시켜줄게.
여기 있어, 지안이.
이거 먹어.
먹어, 지안이.
괜찮아, 배고파.
네가 후후 불어서 먹어요. 자, 먹었대. 다른 거 후후 불었지, 아니가. 아, 너 먹을 거야, 이제. 네가 후후 불어서 먹어. 똑바로 앉고. 음, 괜찮네. 맛있다. 근데?
이런 거
어. 이거기 좀 다른 것 같아.
아, 비싸다.
거기가 더 비싼가, 여기보다? 가봐.
아, 스물네 이거 저 블루베리 여기서 먹을래.
근데 너무 케이크 비싸서 다 비슷비슷하네.
그니까.
어, 무화과 맛있겠다.
너무 케이크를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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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.
아니, 망고 그거지만 아니야. 어, 예쁘다. 아. 뭔가 옥수수 있으니까 시골 밥상 같아, 그치? 옥수수가 있으니까 시골 밥상 같아. 음, 가자. 제니 할머니 손 잡아.
요즘 안 잡는 데야. 다 안 잡는.
<laughs> 귀여워. 가봐.
우와.
풀이 많다 여기는.
예쁜 가정집이네.
아빠는 무슨 컵이야?
아빠는 동그랗고 동그라미가 안에 또 있는 컵이야.
내가 이겼어. 아이. 물어가지고 내가 이겼잖아. 너 졌어.
엄마 이번엔
야, 뛰어가면서 하면 반칙이야. 아, 기절해요, 기절해. 옥수수도 몇 개 먹었어요, 재한이?
보자.
옥수수 두 개 먹고 그 사이를 못 찾고 또 묵도 먹고. 누가 손으로 진짜. 아, 진짜 그렇게 배고파요? 아니, 옥수수 두 개 먹으면 배부르지 않니, 보통?
아니, 안 배불러.
앉아.
현아, 고기 먹어.
경우자요. 불 피워야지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. 자, 이제 할머니 노래 시작.
할머니 노래해주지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
사랑하는
할머니 해줘야지.
너 이거 벗어. 이제 이제 할머니 할머니하고 자, 시작.
그럼 못 불러. 할머니 이제 그래 자 이제 할머니 이제 생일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나 이거 불 못 불어.
빨리 할머니 해줘.
그러면 할머니 축하 안 해주니까.
어, 쪽불 못 불어. 빨리 할머니 해줘.
할머니 해줘 빨리.
다시 마지막.
할머니 할머니 그지? 아이고 정말 알 수가 없구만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.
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, 뭉치는 지금 밖에 나와 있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?
응?
밖에 나와 있는 거를 엄청 좋아해.
더 놀고 싶은가 봐?
응, 뭉치도 놀고 싶은가 봐. 지안아, 이것 봐. 이렇게 해봐. 엄청 잘 날아내지?
그래, 이거 봐. 아, 이거 봐.
와, 진짜 잘 날라. 재밌다.
자, 다시 손 모아. 아, 예쁘다.
엄마, 창고 밖에 나가서 달려보자.
그래. 오늘도 지안이를 잘 등원하고 갑니다. 저 원래 빨간색의 아이브를 살라거든요. 손가락 미끄러져가지고 여기 빨간색에 이 줄무늬가 흰색인 거 그거 살라 그랬는데 그게 이제 너무 예뻐 보여서 갈색 바지랑 입으면 예쁘겠다 해서 살라 그랬는데 배송이 늦을 줄 알았는데 일찍 온 거 보니까 제가 잘못 주문한 거예요, 색깔을. 그래서 교환하고 다시 주문하려고 보니까 그것만 한 달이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귀찮아서 그냥 입습니다. 이게 이렇게 딱 접으면 셔츠가 나와서 포인트가 되고 이렇게 목도 어느 정도 좀 파여 있어서 딱 좋아요. 부담스럽지 않게. <gasps> 쟤나 맛있는 것도 팔아. 우리는 지금 하원하고 옆에 축제가 있다 그래서 공연을 보러 갑니다. 우와, 엄청 신났어.
우와, 이거 공연을 먹고 이거 이거 먹고 공연을 보러 가요, 우리.
뭐라고요? 공연을 보러 갈 거예요? <laughs> 네.
몽골이 준비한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
더 먹을 거야? 자.
바라보는 너 그 어색한 침묵.
널 사랑하지 않아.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.
여긴 저 혼자 부를게요.